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정전 제이 교의편, 그 교의편의 일원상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의편은 일곱 장, 일곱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제일 장인 일원상장은 여섯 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원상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일원상은 소태산 대종사의 대각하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교법의 총설에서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불교의 신앙 수행에 있어서 일원상을 모시지 못한다고 하면은 결국은 팥없는 찐빵과 같은 격이 됩니다. 그러므로 원불교, 원불교에 있어서 일원상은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알파요 오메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정전 제이 편인 교의편 제일 장에 나오는 일원상이라는 그 제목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까 합니다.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셔야 되는 일원상을 그 상징의 일원상과 실상의 일원상 두 관점으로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천구백십육 년 병진년 음력 삼월 이십육일 대각의 과정이 펼쳐집니다. 그 과정에서 일원상을 드러내십니다. 일원상을 샘솟게 합니다. 그날은 바로 구수미 장이 열리는 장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루목, 소태산 대종사께서 머물고 계셨던 그 노루목에서, 노루목을 지나가는데 노루목에서 다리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쉬었다 가는 것이죠. 이때 그 이웃에 사는 몇몇 사람들이 동학 그 동경대전 중에서 특히 오유영부, 김영선약, 기영태극, 우형궁궁이라는 그 대목을 가지고 논쟁을 하게 돼요. 이때 우형궁궁, 그러니까 형태가 활 두 개를 합쳐놓은 것 같다라는 그, 그 말씀이 훤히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소태산 대종사의 대각의 기원이 되, 됐고 또 대각을 증거하신 일원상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 일원상 자리를 소태산 대종사는 정전을 편수하실 때요, 정전을 지으실 때 법신불 일원상, 일원상, 원상, 일원상의 진리, 뭐 다양한 표현으로 이 일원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때 과연 일원상을 어떻게 볼 것인가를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징으로서의 일원상입니다. 그러니까 일원상이라고 대종사님께서 보여, 이렇게 그려주신 이 모습이 상징, 상징으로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대종경 교의품 육 장에서 소태산 대종사는 도형의 일원상과 참 일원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원상은 참 일원을 알리기 위한 표준이라. 비하건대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킴에 손가락이 참달은 아닌 것과 같나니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표본의 일원상으로 인하여 참 일원을 발견하여야 할 것이며, 일원의 참된 성품을 지키고 일원의 원만한 마음을 실행하여야 일원상의 진리와 우리의 생활이 완전히 합치되리라라고 당부를 하십니다. 또 이 말씀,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교의품 육 장과 거의 데자뷰 같은 거의 비슷한 말씀을 정산종사께서 원리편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법신불의 상징인 일원상을 봉안하여 일반 대중에게 신앙의 대상을 보여 마음의 귀의처가 되게 하고, 수행의 표준을 보여 마음 대조의 표준을 잃지 않도록 법신불의 상징인 일원상을 봉안하여, 봉안하도록 하였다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경의편 삼 장에서 진리불의 도면이다. 일원상, 일원상의 상징이 진리불의 도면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이 말씀은 도형의 일원상과 참 일원의 관계를 손가락과 달, 또 도면과 실제의 관계로 비유하셔서 표본, 표본의 일원상으로 참 일원을 발견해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결국은 이 도형의 일원상은 법신불의 상징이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실상으로서 일원상입니다. 이게 실, 일원상이 실제 모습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대종경 서품 일 장에서 한 뚜렷한 기틀을 지었다고 하는 대각일성이 바로 일원상의 다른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유가 한 체성이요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이 가운데 생멸 없는 도와 인과보응된 이치가 서로 바탕한 모습이 바로 일원상이라는 것이죠. 한 자리라는 거예요. 한 자리에 다 그 모습이 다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원상은 표현 그대로 모든 만유와 만법이 본래 하나로 두렷한 진리 당체의 실다운 모습이다. 이래서 일, 원, 상, 하나 일, 두렷할 원, 모습, 실상상, 이렇게 해서 일원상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 실상의 모습을 소태산 대종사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종경 교의품 육 장의 초록이죠. 원, 원본, 초록인 회보 제사십육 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목판의 일원상은 참 일원상을 알려주기 위한 표본이니 비하건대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킴에 손가락이 참달은 아닌 것과 마찬가지다. 그런즉 공부하는 자는 마땅히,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저 표본의 일원상으로 인하여 참 일원상을 발견하여야 할 것이며 발견한 이상에는 그 일원상의 참된 성품을 지키고 그 일원상의 둥근 원한, 둥근 마음을 실행하여야 일원상의 진리와 우리의 생활이 완전히 합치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하고 정말 똑같은 대자비 말씀이 원리편 일 장의 말씀이죠. 바로 우리는 마땅히 저 표본의 일원상을 봉안하고 신앙함으로 인하여 참 일원상을 발견하여야 할 것이며, 참 일원상을 발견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일원의 참된 성품을 지키고 일원의 원만한 마음을 실행하여 일원상의 진리와 우리의 생활이 완전히 합치되도록 함으로써 다같이 한량없는 복락과 한량없는 지혜의 주인공이 되어야 할 것이나라고 하는 이 정산종사님의 말씀이 대종사님 말씀하고 거의 똑같은 말씀을 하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교의품 육 장에서 나오는 참 일원을 발견해야 할 것이라의 원초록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참 일원이 참 일원상으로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참 일원을 참 일원상으로 읽어야 될 것입니다. 결국은 일원상은 한편으로 상징이면서 동시에 진리 자체라는 것입니다. 일원상은 손가락이면서 달 자체입니다. 일원상과 일원을 구분해서요. 일원상은 손가락이라면 일원은 달이라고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소태산의 법설에 어긋납니다. 일원상이 진리의 상징이라면 일원도 마찬가지로 진리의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소태산의 뜻은 일원상으로 참 일원상을 발견해라, 이런 뜻이 되겠죠. 이걸 종합해 보겠습니다. 일원상은 결국은 법신불을 가리키는 상징이면서 또한 법신불 자체입니다.
소태산 대종사와 정산종사는 표본의 일원상으로 참 일원상을 발견하라고 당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참 일원상은 도형으로서 일원상만이 아니라 진리의 실제이기도 합니다. 즉 일원상은 손가락이면서 달이고 법신불을 상징한, 상징하는 도형이요 사진이요 도면, 도면이면서 아울러 법신불의 실제요 실상이란 것이죠. 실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법신불 일원상은 법신불의 상징인 손가락의, 손가락의 일원상이면서 또한 법신불의 실제인 참달, 참달의 일원상이라고 말할 수 있죠. 결국은 일원상, 법신불 일원상, 일원상의 진리, 일원, 원상은 손가락으로 보면 손가락이고 달로 보면 다 달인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 대종경 교의품 팔 장에서 진리를 아는 사람은 일원상을 대할 때마다 마치 부모의 사진같이 숭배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정산종사는 원리편 육 장에서 일원상은 곧 진리 전체의 사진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원상을 부모의 사진같이 모시라는 것은요, 일원상은 부모의 사진과 부모 자체의 관계에서 사진으로서 손가락이면서 또한 이렇게 모시는 사람은 부모 자체의 달도 그 진리의 실상도 어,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저희가 보통 상징을 말할 때 기호로서의 상징이 있고요. 소태산 대종사께서 부모의 사진이라고 할 때 사진으로서 상징을 말씀하십니다. 기호로서의 상징은 그 뭐죠? 사용했으면은 버려야 된다는 그 집착하지 말라는 그런 관점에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결국은 집착하지 않는 것이 중심이 되죠. 그러나 사진으로서의 어떤 그 상징, 그러니까 부모와 부모의 사진 할 때 이 사진으로서의 상징은 집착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 실상도 밝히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그 뗏목은 갔으면 뗏목을 버려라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렇게 버려야 될 뗏목이라는 어, 어감보다는 이 말은 사용할수록 더욱 분명, 분명해지는 그 실, 실제성을 말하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저 언덕에 도달했거든 뗏목을 버려라는 뜻은 버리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언덕에 도달해라는 것이 더 중심이죠. 그래서 사진으로서의 그 상징하신 그 뜻은 보통 우리가 뗏목에서 버려라는 의미보다는 뗏목에서, 뗏목을 버리라는 뜻보다 저쪽으로 가라. 그러니까 실상을 봐라. 그게 더 강조된 표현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해석을 해봅니다. 결국 손가락의 뜻을 아는 사람은 손가락이 가리키는 그 달 자체를 보게 되죠. 그래서 손가락이 가르치는 뜻을 직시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손가락은 곧 달이 됩니다. 오늘은 교의품을 시작할 때 제일 장에 나오는 일원상 그 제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일원상은 한편으로는 진리를 가리키는 그 상징이면서나 또 그 자체가 진리의 당체이기도 한다. 비유를 하자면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면서 동시에 달 자체이기도 하다는 그 두 가지 관점에서 오늘 일원상의 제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